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어느 고령의 요양원 의사가 고백하는 노후에 흘리는 부모님의 눈물입니다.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무엇일까요? 노후가 되면 나 자신과 내 소유를 위해 살아온 모든 것들은 모두 다 부질없어집니다. 이 인생살이에 순살이 되면 연으로 늙고, 이 인생살이 일흔 살이 되면 달로 늙고, 이 인생살이 여든 살이 되면 날로 늙고, 이 인생살이 아흔 살이 되면 시간으로 늙는다고 말합니다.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양병원에서 근무하는 어느 의사가 쓴 글.
요양병원에 면회 와서 서 있는 가족의 위치를 보면 촌수가 딱 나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침대 옆에 바싹 붙어 눈물 콧물 흘리면서 이것저것 챙기는 여자는 딸입니다. 그 옆에서 뻘쭘하게 서 있는 남자는 사위입니다. 문간쯤에 서서 먼 산만 바라보고 서 있는 사내는 아들입니다. 복도에서 휴대폰만 만지작거리고 있는 여자는 며느리입니다. 요양병원에 장기 입원하고 있는 부모를 그래도 이따금씩 찾아와 살뜰히 보살피며 준비해온 밥이며 반찬이며 떠먹이는 자식은 딸입니다. 대개 아들놈들은 침대 모서리에 잠시 걸터 앉아 딸이 사다 놓은 음료수 하나 까먹고 이내 사라집니다. 아들이 무슨 신주단지라도 되듯이 아들 아들 원하며 금지옥역 키워놓은 벌을 늙어서 받는 것입니다. 딸 하나 열아들 부럽지 않은 세상인 것은 옛날에는 몰랐을 것입니다. 요양원과 요양병원, 오늘도 우리 미래가 될 수많은 그들이 창살 없는 감옥에서 의미 없는 삶을 연명하며 희망 없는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그들도 자신이 말로가 이렇게 될 줄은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자신과는 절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믿고 싶겠지만 그것은 희망사항일 뿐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나이가 들고 서서히 정신이 빠져나가면 어린애처럼 속이 없어지고 결국 원하던 원치 않던 자식이 있던 없던 남편 아내가 있던 돈이 있던 없던 세상에서 지위가 높던 낮던 잘났던 못났던 대부분 이 사람들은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 생의 마지막을 보내게 됩니다. 그곳은 자기가 가고 싶지 않아도 자식에게 떠밀려서 가는 곳입니다. 자식들과 대화가 단절되기 시작하면 갈 곳은 그곳밖에 없습니다. 살 사람은 살아야 하니까 결국엔 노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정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라도 맛있는 거 먹고 가고 싶은 곳 가보고 보고 싶은 것 보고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즐겁고 재미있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됩니다. 요양원에서 고령자들을 모셨을 때 한 병실엔 여든 살이 드신 고령자가 계셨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병이 깊었었습니다. 할머니가 성경을 읽으며 지극정성으로 지키며 아침 저녁으로 할아버지 가족들이 방문했습니다. 할머니가 자식들에게 말하길,
너희 아버지 이젠 못 일어나실 것 같다. 이젠 화장실 걸음도 못 하신다. 조금 전에도 의사가 호스로 오줌 빼주고 갔단다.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 막내딸이 병실로 찾아왔습니다. 지방에서 올라온 막내딸은 자신이 아버지 손을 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막내딸은 삼 일 동안 할머니와 함께 병실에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막내딸은 자신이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아빠, 나 이제 가봐야 해요. 아빠하고 같이 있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김서방 출근도 시켜야 하고 아이들 학교도 보내야 해요.
그녀는 울먹이며 늙으신 아버지 가슴에 얼굴을 묻혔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에게 옛날 일기가 어딨는지 물어봤습니다.
아빠하고 나하고 매일 들길을 걸어서 학교 갔었잖아. 여름 장마 때면 아이들은 잔뜩 부른 개울물 앞에서 늘 아빠를 기다렸어. 감자처럼 작은 아이들을 한 명씩 가슴에 품고서 개울물을 건너가 줬었잖아. 아빠는 사랑이 많은 선생님이었으니까. 아빠가 학교에서 수칙하던 날 기억나지. 엄마가 싸준 도시락 들고 내가 눈밭을 걸어서 아빠에게 갔던 날 내 발바닥 꽁꽁 얼었다고 아빠가 따뜻한 배 안으로 내 발을 집어넣었잖아. 얼마나 차가웠을까.
막내딸은 울음을 삼키며 할아버지 가슴에 다시 얼굴을 묻었습니다. 딸이 울음소리에도 할아버지는 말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아빠, 나 진짜 가봐야 돼. 꼭 다시 일어나야 돼. 아빠.
할머니는 막내딸을 데리고 병실 밖으로 나갔습니다. 잠시 후 할머니는 눈물을 닦으며 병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조금 전에 나간 아이가 우리 막내딸이라오 기억하죠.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지요. 응석바지로 자라. 지금도 아빠 아빠 하잖아요. 이제 제 아버지 눈이나 감으면 와야지 뭐. 아버지를 끔찍히 좋아했는데 아버지 얼굴을 마지막으로 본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슬펐을까.
바로 그때 할아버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임자. 할아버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일으켜달라고 했습니다. 할머니와 나이 부축을 받으며 할아버지는 한 걸음 한 걸음 창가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할아버지는 힘겨운 숨을 고르며 창밖을 살폈습니다. 창문 밖 멀지 않는 곳에 정문 쪽으로 걸어가는 막내딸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오른팔을 들었습니다. 딸의 뒷모습을 어루만지듯 할아버지는 유리창을 쓰다듬었습니다. 딸을 향해 마지막 인사를 하는 할아버지의 눈가로 눈물이 가만히 흘러내렸습니다. 결국 인간은 누구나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자연의 품속으로 가는 것, 사는 동안 즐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건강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입니다. 노후까지 건강하고 즐겁게 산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며 가장 세상을 잘 살아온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양질의 동영상을 지속적으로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